오늘은 날이 조금 춥네요. 입도 얼고 혀도 얼어서 발음도 잘 안 되고 말도 잘 안 나오는데, 평소에도 말을 잘 못하시는 분들, 말을 더듬으시는 분들, 쭈뼛쭈뼛 하는 사이 대화가 끝나는 분들, 이런 분들을 위해 말 잘하는 턴테이블의 솔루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우선 말을 잘할 수 있는 건 알아듣기가 쉬워질수록 좋기 때문에 크게 세 가지, 발음, 발성, 그리고 내용에 관점을 두시면 됩니다. 우선 발음입니다. 구글에 한국어 잿말놀이라고 치신 후에 아무 문장이나 읽어봐요. 예를 들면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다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갔는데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촉촉한 초코칩 문제가 너 촉촉한 초코칩이 아니고 안 촉촉한 초코칩이니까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가서 살아라고 해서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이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갔다. 이렇게 말이죠. 그 다음은 발성입니다. 제가 아무리 아까 전에 발음을, 아까 전에 잿말놀이를 굉장히 완벽하게 했어도 발성이 좋지 않았다면 여러분들 귀에는 잘 들리지 않으셨을 거예요. 하지만 잘 들렸죠? 그 다음은 내용입니다. 내용은 정말 간단해요. 단순하게 책을 많이 읽으시면 됩니다. 혹시나 발음, 발성, 내용에 신경 쓰지 못하는 분들은 그건 저도 어쩔 수 없네요. 그럼 지금까지 말 잘하는 턴테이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